참 어려운 이 시장 속에 치열하게 살아남아서 형이랑 참치 먹으러 가자. 참치형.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이제는 우리가 이제 대형주들도 슬 한, 한 종목씩 봐야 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그동안에 이제 그 고점 대비 많이 빠졌던 이 과대낙폭주들, 거기다가 이제 실적까지 이제 개선이 되고 있는 그런 이제 종목들은 지금부터 이 대형주들은 슬 이제 봐야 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이제 그 중심에는 저는 이제 그 현대차, 현대차가 있지 않을까. 너무나도 지금 주가는 너무나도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구간이다 보니까 현대차는 그래도 우리가 볼만하지 않을까. 그죠? 제가 지금 코스피 종목들 중에 최근 들어갖고 굉장히 많이 빠졌던 친구들이 몇 개가 있는데, 아무래도 요즘 워낙 이 방산주들이 잘 나가다 보니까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까지도 지금 그 현대차 시가총액을 넘어서고 이제 올라갔습니다. 음. 그런 만큼 우리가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지금 신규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것이 아닌 현대차 같은 이런 종목, 뭐 기아도 마찬가지죠. 이런 친구들을 지금부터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이제 듭니다. 우리가 항상 이제 역발상 투자에 대한 부분들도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럼 향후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제 대통령 선거 끝나고 나면 향후, 어, 나와 줄 수 있는 이런 정책들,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가 이제 민주당이 지금 뭐 제가 뭐 이걸 뭐 정치적인 얘기로 뭐 이어가긴 좀 그렇긴 한데, 확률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조금 유, 유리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민주당이 이제 된다라는 이 가정하에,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라는 가정하에 봤을 때 아무래도 그동안에 이제 조정을 많이 받았던, 어, 그런 친구들 중에 향후 정책적인 모멘텀이 있는 그런 친구들, 저는 이제 현대차가 그 중에 한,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일단은 이 신재생 에너지 맥락에서 봤을 때, 물론 이재명 후보는 지금 우클릭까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원전까지도 같이. 그러니까 이게 이재명 후보가 얘기하는 원전은 이제 에스엠알 쪽이 맞겠죠. 왜냐하면 앞으로 에이아이를 굴리기 위해서는 뭐 이렇게 이 신재생 에너지랑 원전이랑 같이 이제 들어가야 되는 건 맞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이제 신재생 에너지 이런 좀 맥락적인 맥락으로 봤을 때 과거에 신재생 에너지, 특히나 이제 수소 쪽으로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던 대형주가 바로 현대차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이제 볼만한 그런 위치가 아닌가, 어, 그렇게 이제 생각이 되고요. 지금 피이알이 지금 대형주 중에서는 현대기아차가 가장 지금 시가총액 십 위 안 종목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뭐 십 위뿐만 아니라 지금 전체적으로 봐도 굉장히 낮습니다. 음. 거의, 어, 거의 일 등, 일 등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시총 상위권에서는 거의 현대차, 기아가 이 두 종목이 가장 저평가되지 않았나, 어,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단순히 이제 저평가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잡아야 된다, 이건 아니에요. 어, 이제 개선, 이 실적이 이제 개선이 되는 부분들이 나와야 되겠죠, 당연히. 어? 그래서 최근 들어갖고 이 현대차 특히나 이제 미국 공장, 공장 요즘 굉장히 좀 잘 팔리고 있는데, 이 출하량이 지금 요렇게 이제 보시게 되면 이 월별로 했을 때 출하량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죠. 어. 사월 달에는 삼만 구천구백이십오, 뭐 이게 이제 단위가 이제 천 대니까, 단위가 이제 천 대니까 요렇게 되겠죠. 어. 천 대 단위니까 요렇게 삼천구백만, 약 한 사천만 대를 출하를 한다. 어. 거기서도 이제 많이 출하하는 뭐 이 기종이 있죠. 뭐 제네시스 같은 경우 제네시스도 많이 출하가 되고, 지금 이제 제네시스 지브이 그 칠십이 미국에서 엄청나게 지금 어, 잘 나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사월 달에 제네시스 이브이 칠십 요 이 출하량이 이 지금 백칠십오 퍼센트 정도 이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아무래도 지금 현재 이제 그 친환경 차에 대한 요런 니즈가 굉장히 많이 생기면서 그쪽으로 이 수요가 많이 생겨나고 있다는 거. 그죠? 사실 현대차가 뭐 작년 한 해 내내 이제 빠졌던 이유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영업이익률, 특히나 이제 전체 영업이익률이 다들 마이너스였어요. 이제 마이너스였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이천이십사 년도 들어갔고 이런 여러 가지 이런 이제 관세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어? 그 뭐 뭐냐 또 이제 전기차 판매 뭐 감소 뭐 그리고 여러 이제 지금 뭐 원자재, 원자재, 어? 가격 막 올라가고 이러다 보니까 어, 굉장히 좀 판매 대수라든지 이런 영업이익률이 어, 생각보다 좀 잘 안 나왔었는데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어떻게 된다? 어, 조금씩 이제 플러스로 전환하면서 이제 좋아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어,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이제 모멘텀으로 봤을 때 이거 이, 이 그 사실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 수소 연료 전지로서는 굉장히 좀, 어, 실력이 있는 그런 회사 중에 하나, 일 위죠, 일 위. 어, 전 세계 이제 일 위급의 이제 연료 전지의 어떤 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바로 현대, 현대차인데, 과거부터 해갖고 이 수소 트럭에 대한 내용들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제 북미 쪽에는 이 대형 트럭, 이 트럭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수소 트럭 기업들이 좀 꽤나 있거든요. 하지만 다들 좀 이 재정 상황이 안 좋고 해갖고 좀 망한 회사들도 있고 막 그런데, 어쨌든 이번에 이 현대차가 또 이제 수소 트럭을 출시를 하고 충전소를 또, 어, 미국에다가 이제 짓기 위한 요런 이제 그 내용들을 지금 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요것이 또 하나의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차기 정부 이재명 정부 만약에 들어서게 되면 뭐, 가, 뭐 과거에도 얘기했지만 이재명 후보가 차기 대통령 선출된다면 신재생 에너지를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정책을 추진할 가능성이 이제 높기 때문에 하여튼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는 이 수소 모멘텀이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과거에도 이제 이재명 그 당시 이제 후보가 이제 출마를 할 때 당시에 수소 경제 발전을 위한 이런 정부의 어떤 역할을 강조한 바가 있고, 과-, 과거에 그 수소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꺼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수소 관련한 모멘텀이 앞으로 좀 작용될 가능성이 일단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태양광 쪽으로 해서도 굉장히 지금 한화솔루션, 어, 한화솔루션 시세를 많이 줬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후발주로 저는 이제 수소 쪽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맥락으로 봤을 때 수소 쪽으로 이제 대형주 중에 이제 대장주는 바로 이제 현대차다. 어, 그렇게 이제 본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사실 지금 현대차 주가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도 지금 유월 달에 피크를 쳤어요. 이때 삼십만 원을 찍지 못했습니다. 이십구만 구천오백 원까지 찍어내고 지금 현재 뭐 대략적으로 한 삼십육 퍼센트 정도 빠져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삼십육 퍼센트 정도 빠져 있고, 그리고 요거 케이알엑스로 볼게요. 어, 최근 들어갖고 요렇게 이제 상승, 그 상승을 주긴 했지만 여기서 이제 또 이 물량들이, 악성 물량들이 이제 소화, 소화가 안 된 상황에서 이제, 어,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여기서 윗꼬리를 달고 한번 다시 한번 저점을 갱신을 해줍니다. 결국에는 이 현대차 주가에 있어갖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이제 뭐냐, 추세 전환 형태의 그림이 나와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기회비용을 앞으로 잘 살려야 되는데 그 기회비용을 어떻게 잘 살리냐. 어, 오늘 영상은 좀 도움이 되실 건데, 자, 일단은 적어도, 적어도 여기 이제 추세가 딱 명확하죠. 이 상단으로 해서 이 추세를 강력하게 좀 저항을 받고 있고, 이 추세에서 이번에 여기서 한번 돌파가 나왔지만 다시 한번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단 말입니다. 그럼 결국에는 뭐예요? 결국에는 이 추세를 돌파하면서 약간 bull flag 패턴의 패턴이 나와야 되겠죠. Bull flag. 자, bull flag가 이제 뭐냐? 자, 요렇게 이제 하방을 주다가 여기서 한번 flag 형태의 어, 상승, 상승이 나오면서 요런 식으로 어, 약간 깃발을 형성해주는, 그러니까 약간 추세 전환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방 추세를 전환하는 이 강세, 강세 패턴으로 이제 전환되는 그런 이제 패턴이라고 보시면 된다. 자, 요게 이제 나와줘야 돼요. 요게 이제 적어도 나와주려면 대략적으로는 음, 한 이십만 원대는 회복을 시켜줘야 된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음, 적어도 이십만 원대는 회복을 해주고 지지받는 흐름을 보여줘야지 추세적으로 어, 반등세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향후 이 현대차가 오르기 위해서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수소 모멘텀이 또 있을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당연한 건데 이제 그 실적도, 실적도 조금씩 이제 개선세가 나와야 되겠죠. 지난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달에 이 실적이 피크를 쳤어요. 피크를 치고 피크 아웃이 됐어요. 피크 아웃이 되면서 이렇게 주가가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된 겁니다. 앞으로 더 좋아질 게 없네. 그러니까 이런 실망 매물들이 쭉쭉쭉 나오면서 쭉 나오면서 주가는 바닥을 기었죠. 바닥을 기고 지금 다시 뭐다? 실적이 조금씩 어떻게 된다? 좋아지는 그런 국면에 왔다. 하지만 지금 주가는 그렇게 오른 게 있다 없다? 오른 게 크게 없다. 없기 때문에 지금 뭐다? 매력적인 자리다. 어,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음? 지금 사실 제, 어, 봤을 때는 지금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 봐도 지금 사, 사십 퍼센트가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요때 이제 주가를 끌어올렸던 이런 외국인 기관들의 이런 동반 매수세, 요런 것들이 좀 슬, 이제 특히나 이제 기관들도 매도를 치고, 그리고 외국인들도 쭉 실망 매물들을 던지면서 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쭉 하락, 어, 하방으로 쭉 내려왔었어요. 주가는 이런 식으로 쭉 내려왔었고, 지금 외국인들의 물량은 거의 이제 바닥권에 있죠. 바닥권에 있고 지금 저점 매수세가 뭐다? 들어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죠?
그럼 우리, 우리도 지금부터 슬 이제 매집을 할 때가 이제 되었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어, 기관들은 그래도 꾸준하게 이제 매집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기, 뭐 자사주 매입도 물론 들어왔지만 그래도 여전히 이제 외국인들의 수급들이 부재했기 때문에 그동안 주가가 못 올라갔던 겁니다. 결국에는 앞으로 뭐다? 외국인들의 수급이 조금씩 살아나주면서 지금 환율도 뭐 외국인들 수급이 들어오긴 나쁘지 않거든요. 결국에는 이제 지금 실적이 조금씩 이제 개선되는 부분들이 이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충분히 매수세가 붙을 수가 있는 구간이다. 이제 슬 들어오잖아요. 이제 슬 들어오고, 물론 뭐 사실 그 현대차 같은 경우도 뭐 공매도가 막 어? 그래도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닙니다. 지금 뭐 다른 종목들은 뭐 십 퍼센트 막 십 퍼센트대로 나오는데 현대차 같은 경우는 지금 대차 잔고도 많이 빠졌고요. 대차 잔고도 많이 빠져 있고 지금 공매도도 뭐 그렇게 많이 나오는 구간이에요. 그만큼 주가가 많이 빠졌다 보니까 이것이 뭐다? 굉장히 좀 매력적인 그런 자리에 이르렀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현대차가 이제 향후 반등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좀 우리가 반등을 노려보고 할 수 있을 건지 그런 부분들을 약간 그 기술적으로 한번 보, 보게 되면 사실 이 시작점을 어떻게 긋는, 긋느냐에 따라 갖고 조금 다르긴 하지만, 자, 추세 기반 피보나치 확장으로 한번 돌려보게 되면 이 저점에서 고점대 라인, 그리고 지금 최근에 조정받았던 구간들, 요렇게 봤을 때 대략적으로 보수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영 점 삼팔이 구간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반등세가 나옵니다. 하지만 조금 overshooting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자, 이십사만 원부터 해갖고 영 점 칠팔육 구간까지도 충분히 어, 반등세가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결국에는. 어. 자, 그렇게 봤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적어도 이십삼만 이천 원대는 지금부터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대략적으로 봤을 때 지금 구간부터 해서 이까지 올라가 준다라고 하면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와주는 그런 이제 구간, 구간이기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현대차 같은 경우는 배당도 따박따박 잘 주고, 이제 주주 환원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칠 년까지 어, 얼만큼 올린다고 해서 총 주주 환원율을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린다고 했거든요.
기존에는 좀 배당 성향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이제 된 점을 봤을 때 앞으로 배당률은 계속해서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이번에 이제 오월 삼십일까지 여러분들이 주식을 이제 보유하셔야 될 것 같고, 어, 보유하셔야지 여러분들이 배당을 받을 수가 있어요. 지금 한 주당 이 일 분기 배당금이 한 주당 이천오백 원이거든요. 포스코 홀딩스도 이천오백 원인데, 음, 저는 이제 포스코 홀딩스 같은 경우 단가가 조금 더 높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배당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분기 배당이니까. 그죠? 그래서 하여튼 이천오백 원 받으시려면 오월 삼십일까지 가지고 있으면 유월 삼십일 날 배당 나옵니다. 어, 그래서 오월까지는 보유를 하셔야 배당을 받을 수가 있겠죠. 배당락은 여러분들이 감수를 해야 됩니다. 그 정도는. 배당락이 그렇게 많이 뭐 크게 나, 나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대차는 굉장히 좀 대형주로서는 좀 우리가 묵직하게 들고 가긴 좋은 종목이 아닌가, 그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최근에 또 수급도 조금씩 개선이 되고 있고, 영업이익도 조금씩, 어, 개선이 되고 있고, 미국에서도 지금 모멘텀이 지금 살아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현대차는 매력적인 주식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봉상으로 봐도, 아, 월봉상으로 봐도 이제는, 어, 반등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죠. 어, 저점도 조금씩 이제 올렸고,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고점을 또 갱신할 때가 되었죠. 그래서 현대차는 저는 지금부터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는 뭐 매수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되냐? 지금 현재 그 십팔만 원대에서 강력한 그 매물대를, 매물대가 이제 있기 때문에 여긴 강력한 지지 라인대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는 뭐 우리가 매수를 해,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만약에 우리가 정말 이제 손절을 해야 되는 구간이 생긴다, 그거는 저는 이제 이 구간을 이탈, 십오만 원대를 이탈을 했을 때 이거는 이제 손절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가지도 않을 확률이 높다. 제가 봤을 때는 뭐 좀 깊게 빠진다 하더라도 뭐 십팔만 원대, 어, 그렇게, 어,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반등을 줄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시간 봉상으로도 다시 한번 이렇게 저점을 또 찍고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 시도하는 과정에서 물량 소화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조금씩 이제 자동차 주들도 슬 이제 봐야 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점 매수하기는 굉장히 좋은 대형주라고 생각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해갖고, 어, 좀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현대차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